안녕하십니까, 문상열입니다. 기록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지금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이 한창이죠. 근데 이제 한국의 메이저리그 팬들은 류현진 선수, 김광현 선수가 이제 그 팀이 탈락하니까 관심도가 뚝 떨어졌어요. 근데 포스트 시즌 이제 보게 되면 뭐 홈런 경연장처럼 느껴져요. 정규 시즌보다 더 많은 결정적인 홈런들이 터지고 있는데, 그런데 또 오히려 홈런 1위를 기록한 정규 시즌에서 118개를 친 LA 다저스는 또 홈런이 그렇게 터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기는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역대 포스트 시즌, 그러니까 포스트 시즌은 뭐 와일드카드, 디비전 시리즈, 챔피언 결정전, 월드 시리즈 다 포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최다 홈런을 누가 쳤느냐? 매니 라미레스입니다. 매니 라미레스가 29개를 쳤어요. 그러니까 매니 라미레스 굉장히 좋은 타자죠. 정규 시즌에서도 잘하지만 포스트 시즌에서도 이렇게 홈런 29개를 쳤으니까. 그리고 이런 포스트 시즌 기록들은요, 홈런이라든지 경기 출장, 세이브, 다승 이런 거는 양키스가 단연 압도적일 수밖에 없어요. 양키스는 그냥 뭐 포스트 시즌이 단골 손님이었기 때문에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버니 윌리엄스가 22개. 버니 윌리엄스는 요즘 뭐 아마 그 뮤지션 활동할 거예요. 야구 은퇴하고 나서. 기타 잘 칩니다. 그리고 데릭 지터가 20개 3위예요. 근데 데릭 지터는 포스트 시즌 최다 출장 기록을 갖고 있죠. 158경기. 이 기록도 아마 깨지기 힘들 거예요. 양키스처럼 어떤 팀이 해마다 포스트 시즌에 올라가고 월드 시리즈까지 가야 지터의 기록을 깹니다. 그리고 알버트 푸홀스 19개, 미키 맨틀이 18개를 쳤는데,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역사상 스위치 히터로 가장 파워풀한 타자는 미키 맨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스위치 히터, 좋은 스위치 히터들, 피트 로즈, 치퍼 존스, 그리고 에디 머레이 있지만 파워면에서는 미키 맨틀을 못 따라가요. 미키 맨틀이 18개를 쳤는데 포스트 시즌. 근데 이게 다 월드 시리즈 홈런입니다. 그때는 페넌트레이스 승자끼리 했기 때문에 다 월드 시리즈였습니다. 그리고 레지 잭슨도 18개를 기록했어요. 레지 잭슨은 누구예요? 미스터 October. 월드 시리즈에서 한 경기 3개 홈런을 쳤던, 그리고 클러치 히터의 대명사 미스터 October입니다. 그리고 짐 토미하고 데이비 토비 오티스가 17개, 카를로스 벨트란, 넬슨 크루즈도 16개 많이 쳤죠. 그리고 포스트 시즌 최다승은 앤디 페티트예요. 19승. 존 스몰츠가 15승, 탐 글래빈 14승, 로저 클레멘스 12승, 그렉 매덕스, 커트 실링 11승입니다. 근데 월드 시리즈 최다승은 이것도 역시 또 양키스의 와일리 호드가 10승으로 최다승입니다. 근데 밥 깁슨은, 최근 타계한 밥 깁슨은 월드 시리즈에서 7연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밥 깁슨은 처음 월드 시리즈 데뷔해서 패전, 그리고 끝날 때 패전, 그리고 중간이 7연승이었습니다. 대단한 투수였죠.
KBO 리그에서는 포스트 시즌 최다 홈런은 역시 삼성 라이온스의 이승엽이 14개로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두산 베어스의 그 외국인 선수로는 최초로 이제 와갖고서는 그 진짜 홈런 타자로 이름을 떨쳤던 타이론 우즈가 13개, 그리고 SK 와이번스 박정권 11개, 이호준, 홍성흔, 이범호, 최정, 박병호가 10개입니다. 그리고 포스트 시즌 최다승은 정민태의 10승이에요. 정민태가 10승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 현대가 엄청나게 잘했잖아요. 한국 시리즈 4승을 했죠. 그리고 선동열, 조계현이 8승으로 그 뒤를 이었는데 역시 여기는 해태 타이거스가 또 거의 뭐 한국 시리즈를 단골로 진출했으니까 이런 기록이 나온 거죠. 그 다음에 김정수, 김상엽, 송진호가 7승. 최다 세이브는 오승환. 삼성 라이온스가 또 한국 시리즈 4연패 했으니까 그때 뒷문을 지킨 선수가 오승환 선수죠. 지금은 오승환 선수 구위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구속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구대성 10세이브, 임창용, 조웅천, 정대현 이렇게 6세이브씩 기록했습니다. 이상 문상열이었습니다.